나는, 나는 언니. 언니. 아, 언니. 내가 더 웃게 동생. 파이팅. 우와. 삼. 음, 사랑의 게임이구나. 오, 카이팅 갈게요. 시작. 시작. 오, 실패. 어, 실패다. 뭐야? 지금 만난 거잖아요. 우와, 끝나버렸다. 난 시작도 안, 안, 안 했는데. 우리 좀 가자. 가자. 오! <laughs> 우리 보여주자, 언니. 처음에 시작이 중요해, 언니. 알지? 미안한데, 나 이거 혼자서도 못해. 갑니다. <웃음> <웃음> 앞서 나가고 제발, 싶어. 제발. 제발. 오! 오 맥탄이야. 오전이랑 오후랑 진짜 다르네. 제가 오전이랑 오후랑 어떻게 다른데요? 오전엔 되게 예쁘고, 오후엔 겁나 예뻐. 어마 <laughs> <laughs> 겁나 예쁘거든. <laughs> 마지막으로 미션 카드 도전하실 분? 저요! 우리 하트가 너무 어, 없어 해야 돼. <laughs> 오늘부터 아이브 안유진은 이 김가을의 여자친구임을 공식 발표하는 바이다 즈흐 걸프런 프란 즈흐 좋아한다